닌자맛 쿠키 마법사탕 출시! 와우! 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드디어 이 닌자맛 쿠키 마법사탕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 닌자맛 쿠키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 바로 보시죠. 자, 그럼 바로 닌자맛 쿠키 마법사탕을 보시면은 마법사탕 능력, 일정 시간마다 게이지가 차오르며 게이지가 가득 차면 2단 점프 직후 슬라이드 버튼을 눌러 대쉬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대쉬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쉬를 사용하면 표창을 발사하며 짧은 거리를 빠르게 날아가며 대쉬 점수를 획득한다. 짧은 거리를 계속 날아가기까지 합니다. 굉장히 또 그럼 스피드한 캐릭터임과 동시에 장애물을 또 많이 파괴를 하겠죠? 와우, 마법의 힘이 강할수록 더 빨리 게이지 차오르며 대쉬 점수가 증가한다. 이 대쉬에도 점수가 있으니까 대쉬를 될 수 있으면 많이 많이 빨리빨리 써야겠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이 펫 조합 보너스 보세요, 여러분. 조합 보너스 시작 시 체력 100 추가. 원래는 약간 좀 별 볼일 없는 조합 보너스였는데 이렇게 체력을 100이나 추가해주는 조합 보너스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닌자맛 쿠키 기본 체력이 306인데 여기 조합 보너스 100까지 추가하면은 기본 체력이 406죠, 406. 와, 이거 이러면은 일단 확실한 건 체력이 406이기 때문에 떼탈출은 무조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아닐 수 있겠지만 일단 체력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바로 스킨 보시면은 밤의 그림자 닌자맛 쿠키 표창 파괴 점수 1000점 추가. 500점도 아니고 600점도 아니고 700점도 아니고 800점도 아니고 1000점입니다. 이거는 무조건인데? 이거 무조건 껴야 돼요, 장착하기. 와, 1000점이나 추가해줘? 게다가 지금 마법사탕이 추가돼가지고 표창을 더 많이 던지거든요. 게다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눈 이렇게 딱 대가지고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럼 랜드 8에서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숨소리 들리지 않도록 갑시다. 자, 그렇지, 대쉬. 이게 지금 이 닌자맛 쿠키 위에 보시면은 게이지가 차죠. 요거 차면은 대쉬를 할 수 있습니다. 대쉬 표창, 대쉬 표창! 요렇게. 이게 아무래도 이 능력을 써야만 게이지가 다시 차기 때문에 능력을 빨리빨리 써주는 게 좋겠죠? 그렇지. 근데 뭐 그것도 좋겠지만 딱 또 기가 막히게 표창을 딱 장애를 파괴할 때 써주면 좋은데, 저는 아무래도 그것보다는 그냥 빨리빨리 써가지고 멀리 멀리 가는 플레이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그리고 참고로 지금 그렇지 그렇지 파괴. 와우, 표창 겁나 많이 던지죠? 완전 표창 마스터입니다. 표창 마스터, 수리검 마스터. 그 대시. 와, 이거 까먹는다. 이게 점프하다 보면 까먹네. 표창 던져주시고 대시 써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기존에 있던 18번 점프를 하면은 표창 던지는 거 아직도 있죠? 요렇게 던져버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18번 점프를 하면은 닌자맛 쿠키 지금 맨 위에 표창 모습이 떠요. 자, 대시 점프하고 이렇게 뜨죠. 표창 요거 있으면 이렇게 2단 점프 해가지고 표창 던져주시면 되고요. 와, 점수 근데 굉장히 적은데? <laughs> 왜 이러지? 오, 여태까지 새롭게 나왔던 쿠키들이랑 비교하면은, 아니 다크초코 쿠키 마법사탕 나왔을 때랑 비교해도 점수가 너무 떨어집니다. 왜 이러지? 오, 희한한데? 자, 대시! 요거 같은 경우 아무래도 체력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달려봐야 점수가 좋은 쿠키인지 안 좋은 쿠키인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바로 보탐까지. 근데 보탐까지 가면서 <laughs> 3,400만 점, 살짝 좀 기대 못 미치는 점수인데 한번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대시 표창 던지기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고, 요거 2단 점프 표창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컨트롤 해가지고 이렇게 장애물 있을 때 요렇게 깔쌈하게 써주면 좀 더 좋겠죠? 이렇게 대시 해주시고. 아니 이거 너무 까먹는데 계속 이거 대시? 대시 점프? 대시! 좋아, 빨리빨리 가주자고. 이게 그리고 약간 대시 표창 던지면은 자력 기능이 살짝 있거든요. 그 순간? 순간 자력이라고 할까나? 그것도 상당히 쏠쏠하네요. 약간 상당히 좀 약간 util적인 측면이 많이 추가가 된 닌자맛 쿠키. 약간 좀 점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요 구간에도 지금 반 1억 점입니다. 반 1억 점. 그렇지. 아마 오징어 먹맛 쿠키랑 비교해서는 살짝 좀 아쉬운데, 오징어 먹맛 쿠키는 훨씬 전에 반 1억이었죠? 질주해주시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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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호! 그리고 이게 닌자맛 쿠키가 점프를 많이 해서 그런지 약간 점프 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다른 쿠키들은 2단 점프밖에 못하는데 얘는 거의 뭐 무한 점프를 하죠. 무한 점프? 하하! 이렇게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라져버리기! 대시 해주시고, 그러면서 스테이지 4까지 왔고요. 좋아. 와, 이제 여기 장애물 많아도 다 부시면서 갈 수 있겠다. 이게 못 부시더라도 그냥 위에 피해버리면 돼요. 이렇게. 그렇지. 부숴주시고 대시. 아니 적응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닌자맛 쿠키 마법사탕 만든 다음에 처음 플레이하면은 적응 안 될 겁니다. 저처럼. 이게 자꾸자꾸 써야 되는데 까먹어요. 왜지? 까먹게 되네. 좋아 좋아! 이렇게 해주시고 대시 해주시고 또 표창 던져버리면서. 완 장애물을 겁나 많이 부시겠네 이거. 그러면 왠지 이거 옛날에 쓰던 그 어둠의 마법 지팡이 요런 거 부활하는 거 아닙니까? 초코 망치랑? 근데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지만, 아니면 곡괭이라던가 왠지 부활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장애물 파괴 조합으로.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1억 점. 근데 여기까지 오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1억 점. 왜냐하면 지금 체력이 많아서 오래 달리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지. 단기간에 빠른 점수는 못 뽑아도, 아, 닌자맛 쿠키 컨셉이 있네니까 오래 달리면은 고득점인가 얘는? 자, 그러면서 이어달린 해적맛 쿠키 혼자서 1억 점은 찍습니다. 그래도 어느정도 1인분은 하죠? 지금 이제 대충 달렸는데 1억 점이니까 아마 이제 뭐 죽기 살기 달리면은 최대 1억 1000만 점은 획득하지 않을까 싶고요. 바로 보탐. 자, 지금 레몬맛 쿠키보다 점수가 지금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좋아. 4등. 자, 이제 죽어갑니다. 죽어가. 좋아. 이러면서 레몬이랑 라임보다 점수가 안 나옵니다. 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 닌자맛 쿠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뭔가 이 util적인 측면, 뭔가 이 컨트롤적인 요소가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탑승되었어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파도방울이 파도 친 다음에 18번 점프하면 주는 그 표창, 그거를 던져가지고 장애물 파괴 파괴 콤보, 요런 콤보가 하나 있고, 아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대시 수리검 던진 다음에 18번 점프해서 받는 수리검 또 아꼈다가 또 바로 이어서 쓰는 요런 다양한 콤보가 많은 쿠키라서 이런 지팡이나 요런 망치, 아니면 요런 곡괭이, 아니면 요런 점핑 슈즈, 요런 애들이랑 약간 좀 조합 연구를 해가지고 좀 더 고득점을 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러기에는 점수가 좀 많이 낮긴 한데 아무래도 또 조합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이런 거 다 제껴놓고 때탈출에서는 무조건 쓰일 것 같고요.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